창세기 27장입니다. 27장은 아버지를 속이고 야곱이 형이 받을 축복을 대신 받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참 그 두 형제의 나이가 지금 얼마쯤 됐냐면은 나이가 한 75세 정도 됐습니다. 74세인가? 그때 계산하니까 74세인가 76세인가 그래 나와요. 아, 그때까지 야곱이 총각으로 있었습니다. 이 야곱은 부잣집 도령이거든요. <laughs> 그런데 형과는 달리 아직도 총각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엌에서 요리하는 거 이런 걸 좋아하고, 그죠? 예. 성격이 조금 밖에 나와서 정말 극한 상황에 부딪히기 전에는 굉장히 좀 조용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근데 여기서 형의 축복을 받고자 해가지고 아버지를 속이는 그 일이 나오는데 마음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받으려고 들어갔다가 아버지한테 들키면은 저주를 받지 않을까. 그게 두려워서 못 들어가겠다. 근데 어머니가 있다가 아니다, 내 아들아, 내가 책임져 있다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니까 들어갑니다. 이게 야곱뿐만 아니라 또 에서를 봐도 말이죠. 에서는 야곱이 축복을 받아갔어요. 그렇지만 아버지한테 나한테 빌 축복이 없습니까? 아버지야 하고 웁니다. 그러면은 이 두 아들은 행동이 어떻게 됐든 간에 뭐 에서가 어떻게 참 우리가 볼 땐 좀 부족한 면이 있고 좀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는 그런 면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가 기도하면 반드시 역사한다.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야곱은 정말 저주를 받을 위험을 무릅쓰고도 아버지한테 그 축복을 받기를 원해요. 축복 기도를 받기를 원했고, 그리고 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한테 울면서 나한테 축복 기도 해달라고, 나한테 남은 것이 없냐 이거죠. 축복 기도를 받으라고.
그의 authority가 아버지에게서 이런 영적인 authority가 그대로 역사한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누굴 주든지 간에 그걸 주면은 그거는 그 사람 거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은 유형의 어떤 그런 자산은 아니지만은 무형의 자산이지만 반드시 그대로 역사하는 축복이 하나님의 영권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이 두 아들은 철저하게 믿은 거예요. 내 삶이 거기에 맞춰서 하나님의 사람은 내가 변했는가? 그건 둘째고요. 일단 두 아들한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아버지가 기도를 하면 기도한 대로 반드시 그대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역사하는 믿음. 역사하는 그 믿음을 아버지는 갖고 계시고 또 그걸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유산을 물려주는 기도를 할 때는 그대로 그 축복이 아담한테 주셨던 그 축복이, 노아한테 주셨던 축복이, 아브라함한테 주셨던 축복이, 이삭한테 자기 아버지한테 주신 축복이 그게 지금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축복은 여러분 열왕이 그 씨에서 태어나고 이 가나안 땅 전체를 소유하는 유산을 받게 되고, 그리고 저주한 자가 저주하고 축복한 자는 축복하는 그런 보호의 그런 축복도 임하게 되고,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한테서 그 일이 일어난 걸 봐버렸죠. 아버지 이삭한테서 일어나는 걸 또 봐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언제까지, 여러분 아브라함이 몇 살이 될 때까지 이 아이들한테 항상 가까이 할 수 있었냐면, 아브라함 175세에 죽는데 그렇다면 60세에 이 손자를 보게 됩니다. 그럼 아브라함은 이 손주들이 15살 이제 청소년으로 다 철이 들 만큼 자랄 때까지 항상 아브라함은 신앙을 전수를 했을 거예요. 손주들한테. 그 손주들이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그죠? 아들도 그렇게 이쁘지만은 손주는 원래 더 이쁜 거예요. 근데 그 손주들한테, 그 귀여운 손주들한테 신앙을 전수 안 하겠습니까? 아브라함도 그렇지만은 여러분, 셈, 함, 야벳, 노아의 방주 때 살아나온 셈도 함도 야벳도, 여러분 이 셈의 나이가 이때까지도 살아있었던 거 있죠. 셈이 207세, 아브라함으로 치면 한 207세니까. 그러니 야곱이 한 30대 말, 한 그 정도 될 때까지, 예.
한 40 중반에 한 50 정도 될 때까지 야곱과 에서가 그 나이 정도 될 때까지 노아의 방주의 그 주인공 셈이 살아있은 겁니다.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참 얼마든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면은 이 야곱이나 에서는 그 셈을 찾아서 또 확인할 수도 있고, 또 그 당시 노아의 방주는 오늘날처럼 많이 이렇게 디케이 되지 않고 아직 그대로일 겁니다. 그 노아의 방주를 가서 확인도 하고 그랬을 겁니다. 여러분, 이 두 아들 야곱과 에서가 그렇게 철저하게 그런 신앙이 있었는데, 그래서 속에서라도 그걸 취하는데, 근데 이상한 것은 이삭이 축복을 하니까 속이고 들어오는 야곱한테 그 축복이 흘러가 버린 겁니다. 이거를 보면은 우린 이래서는 안 되잖아요. 공정하게. 그건 이 속에서는 안 된다는 거. 이거를 알게 하고 또 바른 자세로 오면 축복을 해줘야 된대. 그럼 속이더라도 축복을 받고자 하면 하나님 축복해 주시는 분인가? 우린 이런 부분에 또 방법이 잘못돼도 하여튼 축복을 받으면 이건 장땡인가? 그리고 교회에서도 방법이 잘못돼도 어떠하든 하나님 복을 받으면 남을 상하게 하든 간에 내가 복을 받으면 그거 잘하는 짓인가? 어떤 이런 부분하고 같이 일맥상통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걸 그냥 넘어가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것을 다스리세요. 그렇지만은 이때 야곱은 하나님의 그거를 어떻게 하든 방법이 잘못돼 어떤 간에 이 축복을 받고자 하는 이런 간절한 갈망이 있었고, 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만홀히 여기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팥죽 한 그릇 장자의 명분도 팔아버렸죠. 이미 이게 장난스럽게 그리 했을는지 모르지만은 이거는 하나님한테는 이건 큰 거고, 또 사실은 태어나기 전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 미리 예언을 해놨습니다. 그 하나님한테는 이미 계보가, 축복의 계보가 딱 만들어졌던 거예요. 그 우때에 그 이스마엘이 먼저 태어난 아들이지만, 아브라함한테서 먼저 태어난 아들이지만은 이스마엘이 아니고 따지면 둘째 아들이죠. 이삭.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이 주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미 태어나기 전에 약속을 해놓으시는 겁니다. 이삭한테 그 일을 이루겠다고. 그것처럼 야곱에게도 태어나기 전에 벌써 그것을 예언을 해 주십니다. 약속을 해 주세요. 그리고는 하나님 편은 그걸 야곱이 좀 근대가 모자라더라도 자기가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물론 야곱이 거기에서 더 오래 있으면서 아버지가 에서를 축복하고 야곱을 축복하지 못했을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속여가지고 해야 되지 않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게 아니고 야곱이 그렇게 참 숨기고 들어갔다 할지라도 만약에 하나님께서 직접 그 일을 주관하신 것이 아니면은 그 일이 그렇게 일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축복기도를 했는데 그 축복기도가 그대로 흘러가 버려요. 자기가 기도한 것이 아니거든요. 자기가 그걸 한 사람은 그걸 자기가 압니다. 자기가 기도해서 기도가 흘러가는 것을 성령께서 그 일을 한 걸 아는 사람은 알아요. 내가 아무리 용서도 하나님이 그 accept 해가지고 오케이 하고 같이 수긍해서 역사한 것이 아니면은 그게 아무 그것이 없다는 거. 나는 아무리 죽었다 깨어나도 수억 수천 번 깨어나서 노력해도 하나님의 그거는 끌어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통로로 삼으시가 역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 기도를 하시면 알게 되지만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다 안 하셨다 자기가 아는 겁니다. 여기에 이삭도 바로 이걸 깨닫고 놀란 겁니다. 분명히 들어온 건 야곱의 목소리인데 만지보니까 에서거든요. 그래서 에서인 줄 알고 축복을 했는데 축복은 정말 성령께서 축복하시는 그 축복이 나왔거든요. 근데 진짜 에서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아니 이삭이 너무나 깜짝 놀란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놀라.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야곱한테 축복을 하시려고 준비를 해놓으시고 야곱을 점찍어 놨는데 내가 에서를 좋아하고 이를 에서한테 그냥 그 축복을 해가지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이걸 하나님 나라의 일을 헝클어뜨릴 뻔했구나. 망쳐버릴 뻔했구나. 거기서 두려움 든 겁니다. 이삭은 성령의 참 이 본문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 무엇보다도 이 집안이 아직 자녀들이 완벽한 어떤 성숙한 인격 가운데 들어가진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건 어떤 길을 쓰고라도 이건 잡아야 된다. 내 걸로 취해야 된다. 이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우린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영광을 이미 우린 상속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그 의를 우린 상속받은 자입니다. 복의 근원의 그 자리를 이미 상속받은 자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에서처럼 만홀히 여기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야곱처럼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이걸 잡으려고 하는 붙잡자. 이런 자를 하나님은 축복을 하세요. 이 야곱을 세상에 태어나서 가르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어떻게 하든 이걸 잡아야 된다. 잘못한 거는 여러분 고쳐가면 돼요. 두드려 패가면서 고쳐가면 되는데 아예 이런 열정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이 쓰려도 쓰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가만히 보면 특심이, 열심히 특심인 사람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크게 쓰시는 걸 봅니다. 좀 인격적으로 흠이 많고 여러 가지 부족하고 할지라도 하나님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뜯어고쳐가면서 일을 하시는 걸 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보면 그래요. <laughs> 열심히 좀 특심인 사람은 내가 지금 오늘은 좀 부족하고 뭐 여러 가지로 좀 뒤처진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 반드시 귀한 그릇으로 다듬어지고 영광받게 되는 걸 봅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이 바로 그런 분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열심히 특심한 분이에요. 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분한테 하나님 반드시 하실 일이 있으세요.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시간에 나한테 열려있던 이런 것이 지금까지 그걸 보고 스스로에 대해서 자신감도 없고 또 낙심하고 하는 그런 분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게 아닌 겁니다. 하나님은 시작하면 금방 시작하세요. 우리가 나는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그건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오히려 그 부족한 것이 하나님의 더 강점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덧붙여지면 그게 오히려 강점이 된다니까요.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실수 없는 하나님, 야곱에게 그 약속을 하시고는 정말 야곱이 이 선한 방법으로 보면은 이건 아닌데 싶어도 하나님은 자기 약속하신 것을 야곱에 지키시는, 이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 오늘 저녁에 이 자리에 계신 그 열정을 가진 우리 한 분 한 분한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영광을 드러내 주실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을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해 주소서. 마음속에 주님이 우리를 향한 그 소망, 그 소망으로 마음이 가득하게 해주시고 샘을 얻게 해주시고 주님의 그 소망 가운데 아버지 모든 것을 긍정으로 보게 하시고 아버지 기쁨으로 감사로 보게 해주셔서 앞에 닥친 모든 것 그냥 일거에 날려버리도록 아버지 모든 것 우리 마음에서 시작한 줄 믿습니다. 지킬 만한 무엇보다 그 마음을 지키라. 이는 생명이 이에서 남이라 하신 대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새로 창조하는 하나님의 생명, 아버지 그 생명이 바로 우리 마음에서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한 분 한 분 삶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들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할지라도 아버지 눈을 점점 열어주시고 그걸 볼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그 주님이 우리를 향한 그 소망과 아버지 그 우리를 향한 그 기쁨, 아버지 그것으로 믿음이 충만해 그 일을 능히 잘 감당하며 주께 영광 돌리게 축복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